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놀이치료사 유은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할 주제는 내 아이를 낳았건만 정말 나와 성격이 너무 다른 아이를 보면 많이 답답하실 것 같아요. 그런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질이라고 하는 건데요. 저도 3명의 아들이 있다 보니까 각각 정말 성격적인 특성이 너무너무 다릅니다. 어떤 면에서는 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렇지 않은 면들도 많이 있고 또 세 명이서 어떻게 이렇게 골고루 다를 수가 있지 신기해 가면서도 굉장히 조금 각각 조금 개선해야 될 점들이 조금 보여져서 아무래도 저의 경험적인 이야기들 좀 더 많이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이제 세 명의 아이들 중에서 성향들이 정말 그 중에는 너무 활발한 친구도 있고 또 정적인 활동을 좋아하는 아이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서는 굉장히 활발하다가도 또 정적인 자극에서는 차분한 형태의 놀이도 좋아하는 아이, 이렇게 세 아이들이 다 있다 보니까요. 각각의 아이들이 주는 강점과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는 취약한 점들을 잘 보완을 하려고 각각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양육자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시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자극추구 유형이에요. 이 아이들은요, 굉장히 에너지가 많고 혈기왕성하고 호기심도 너무 많아요. 무조건 말보다는 행동에 앞서는 에너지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정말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궁금한 것들이고 또 뭐든지 먼저 만져봐야 직성이 풀리고 안 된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만져서 안 된다는 걸 또 알면서도 다시 또 만져서 재확인을 해보기도 하고 또 양육자가 어느 정도 선에서 정말 인내심을 도달하기 시험하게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의 강점은 과연 뭘까요? 굉장히 활발하고 탐색적이고 새로운 자극들에 대해 빠르게 적응하고 또 그거를 찾는 부분이 강점일 수 있습니다. 어떤 환경에서 낯설지만 또 빠르게 적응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반대로 약점은 뭐가 있을까요? 뭔가 조금 지루한 걸 좀 잘 못 견디거나 새로운 자극이 아닐 경우에는 또 자꾸 새로운 자극을 찾으려고 하거나 그다음에 말보다는 행동에 앞서기 때문에 아이가 굉장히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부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또 이런 기질의 특성이 아이가 어린아이일수록 강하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위험한 행동들도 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양육자가 아이 행동 하나하나 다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쫓아다니시기도 힘들고 아이 행동 하나하나 파악하는 것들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줄도 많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요, 모든 것이 다 궁금해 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건 강점이기도 하지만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하고 바로바로 해야 직성이 풀리기 때문에 잘 못 견뎌요. 잘 못 참아요. 계획적으로 하는 것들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들한테 키워줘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이 친구들에게는 만족 지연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키워줘야 됩니다. 그게 뭘까요? 만족을 지연시킨다는 거. 아이가 원하는 것이 있을 때 바로 들어주기보다는 잠깐만 기다렸다가 텀을 두고 그 다음에 조금 인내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그 다음에 들어주는 형태, 만족 지연 능력이 키워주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공부 같은 것도요, 그 순간에 바로바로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차곡차곡 쌓여왔던 것, 내가 즉각 만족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바로 놀고 싶지만 또 참고 해야 된다는 거를 매 순간에 조금 절제하고 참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자극추구형 아이들은 상대적으로 만족 지연 능력들이 길러주는 것들이 필요해요. 그런데 양육자들은 이걸 해주기가 어려워요. 왜일까요? 얘네들이 너무 강해요. 막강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바로 안 들어줬을 때 저항하는 능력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우리도 훈육이라고 하는 것이 에너지가 있고 힘이 있어야 하잖아요. 얘가 너무 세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싫어할 거라는 걸 알아서 일부러 그냥 내 에너지도 뺏기 싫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해서 들어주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 친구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당장 바로 들어주었던 것들이 패턴화가 돼서 어느 순간에서 가정을 떠나 사회에서 나갔을 때 내 맘대로 되지 않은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견디기가 힘들 수 있겠다. 그래서 만족 지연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아이들은요, 굉장히 본연의 틀이 되게 확고해요. 순서와 규칙이 있고 내가 계획한 대로 행동하려는 것들이 있으며 또 낯선 곳에 갔을 때 굉장히 조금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기보다는 주저하기도 하고, 하지만 내가 생각한 틀대로 차곡차곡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위험 회피 성향의 그 강도에 따라서 어떤 아이는 낯설지만 그래도 잘 적응되어지는 아이들이 있는가 반면 위험 회피의 성향이 너무 과도하게 높은 경우에는 적응하는 속도에서도 1차 거부하고 반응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적응 속도가 늘어질 겁니다. 이 친구들은 그 안에 불안도나 환경에 대한 민감도가 되게 높기 때문에 나와 다른 틀, 나와 다른 환경에 있어서 그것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본연의 틀을 만든다든지 본연의 생각대로만 놀이를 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이에요.
이런 성향들이 높은 아이들을 제가 놀이를 하다 보면 아이의 그 놀이 스토리가 굉장히 강하게 느껴져요. 예를 들어서 뽀로로와 친구들을 주제로 놀이를 할 경우에 내가 원하는 한 명의 친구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못 놀게 되고요. 그거를 주어진 시간 동안 계속 찾느라 결국에는 찾는 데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효율적으로 놀이하는 부분들이 어렵고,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게 없다면 그 다음으로 대안을 골라야지 조금 유연한 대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위험 회피 성향이 높은 아이들한테는 사고의 유연성, 융통성, 너와 다른 생각을 하는 친구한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라고 해서 조금 유연하게 매번 또 너가 생각한 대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또 그냥 또 다르게 또 넘어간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길러주는 것이 또 필요합니다. 사회적인 민감형이라고 해가지고요. 이 친구들은요, 제가 맥락에 맞게 눈치도 빠릿해서 눈치껏 잘 알아서 해요. 친구 관계에서도요, 치고 빠지기를 잘해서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 것 같은 친구들한테는 잘 다가가서 이야기를 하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한테는 어떻게 될까요? 약간 거리를 두고 놀지 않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되게 능숙하게 하는 겁니다. 이 친구들의 강점은요, 관계를 잘 맺는다는 것이고 맥락을 잘 본다라는 거예요. 타이밍을 잘 맞춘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주변을 살피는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 친구들이 이게 너무 많이 또 사회적인 민감형 형태가 너무 많이 높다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또 다른 사람을 살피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는 이 약간의 그 섬세한 것들이 있어요. 주변을 단서를 살피고 타이밍을 잘 맞게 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예민해지지 않도록, 너무 다른 사람들의 기분이나 이런 걸 맞춰서 행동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아이들이 주는 강점, 약점들을 잘 파악하셔서 우리 아이들한테는 정말 어떤 것이 필요한지 잘 감별할 수 있는 눈을 키우는 것도 부모의 역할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요, 그 기질적인 특성들은 이게 선천적이고 유전적인 소인이 많기 때문에 이런 기질적 특성 계속 남아 있을 거예요. 다만 내가 조금 부족한 부분들을 알고 조금 유연하게 대처, 좌절에 대한 인내력, 참는 거, 그 다음에 너무 또 섬세한 게 예민해지지 않도록 하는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셔서 우리 아이한테는 정말 뭐가 좀 더 필요할지 잘 생각해 보시고 노력하시는 부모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를 닮았지만 또 우리 아이는 다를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전부 다 우리 아이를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런 기질적인 특징을 이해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대해준다면 조금은 잘 소통하는 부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것으로서 심리 스토리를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놀이치료사 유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